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제 채널이 얼마나 승장했는지 볼 수 있는 어플을 제가 찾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제가 볼 수 있는 걸로 만들어 놨고요. 한번 보세요. 짜잔. 여기 제 채널이죠. 네, 구독자 랭킹은 <laughs> 9만 908, top 71.3%네요. 수익은 당연히 없고요. Wow. Excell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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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rmal. 야, 영상 그래프가 난리 났어요. 영상 그래프가 난리가 났습니다. 야, 구글 기프트 카드 1,000원 얻는 번 조회수. 예. 역시. 와, 제가 처음 해봤을 때는 1100만 등이었는데. 어? 구독 있는데 한번 해볼까? 구독. 에라이. 그러면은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.